자, 오늘은 flip-flop, 이제 중간고사 끝나면 이제 순차 논리회로 한다고 그랬죠. 자, 그래서 274페이지. 자, 오늘 할 내용은 latch하고 flip-flop에 대해서 공부할 겁니다. 이제 우리가 2학기, 중간고사 지나고부터는 이제 순차 논리회로를 공부한다고 그랬죠. 지금까지 공부했던 거는 이제 조합 논리회로입니다. AND, OR, NOT gate만 가지고 회로를 구현했을 때는 조합 논리고, 지금부터는 메모리 기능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메모리 기능이 들어가면 조합 논리 회로다가 메모리를 달면 복잡한 논리 기능을 갖다가 이제 우리가 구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뭐 아주 대표적인 순차 논리 회로가 게임기 있죠. 게임기. 예를 들어 보면 게임할 때 스테이지가 있죠. 그죠? 그게 게임기가 메모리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디까지, 어느 단계까지 지금 게임을 갖다가 했다, 그죠? 그 기록이 남아있죠. 그래서 다음 단계, 다음 단계로 계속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 메모리 기능을 이제 갖게 되면 훨씬 복잡하고 재밌는 회로를 갖다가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메모리 기능을 하는 그 회로가 바로 latch 또는 flip-flop입니다. latch하고 flip-flop이 이제 비슷하면서 조금씩 다른데요. 일단 우리가 latch하고 flip-flop 기호부터가 달라요. 자, latch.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 latch입니다. 그런데 flip-flop은 어떻게 다르냐? 어디가 달라요? 그죠? 이 부분이 다르죠. latch하고 flip-flop의 차이점은 바로 뭐냐면, 여기에 붙어 있으면 clock에 요걸 rising edge라고 그러죠. 자, 여기 들어오는 값, 여기 들어오는 값이 1이라고 그럽시다. 여기 들어오는 값이 1이라고 그러면 clock에 요 rising edge 들어올 때 요 값을 샘플링 해갖고 여기다 집어넣어요. 그건 flip-flop이에요. Flip-flop. 이거는 flip-flop.
그 샘플링 하는 값이, 샘플링 언제 하느냐? 요 rising edge 아주 순간이죠, 그죠? 순간. 엣지가 순간적으로 나타나잖아요, 그죠? 순간에 어떤 값이 들어오면 그 순간의 값을 요 Q에다 저장을 합니다. 메모리에 저장을 합니다. 그 외의 시간에서는 D가 아무리 바뀌더라도 Q에 나타나지 않아요. 자, 거기에 반해서 latch는 뭐냐면요. 요 clock이 데이터를 받아들이는 게 요걸 우리가 high level이라고 그러죠. 값을 언제 받아들이냐면 값이 high면 여기 high면 여기 들어오는 값을 계속 받아들여요. Latch. Latch는 level에서 받아들이고요. Flip-flop은 edge에서 받아들여요. Edge에서. 그래서 전혀 동작하는 게 level trigger라고 그러죠. 이거는 레벨에서 받아들인다. 그래서 level triggered. Level triggered. Level에서 동작한다. 방아쇠 당긴다. 그죠? Trigger가 방아쇠라고 그러죠. 요거는 edge triggered. 예, 요거는 엣지에서 동작하고 요거는 레벨에서 동작할 때는 latch라고 그러고 엣지에서 동작할 때는 flip-flop이라는 말을 씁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 이게 올 수 있겠죠. 만약 이게 들어오면 뭐 어떻게 의미가 바뀌겠어요? 거꾸로 어디에서 동작해? 요 low level에서 동작하고 요거는 어디에서 동작하겠어요? 동그라미 없는 게 high 그 rising edge면 반대로 뭡니까? 예, falling edge에서 동작하는 거예요. Falling edge에서. 그래서 일단 flip-flop하고 latch의 큰 차이점은 바로 레벨에서 동작하느냐 아니면 엣지에서 동작하느냐 그 차이점입니다. 그래서 하나 예를 갖다가 설명을 하면 우리가 타이밍도로 자, 그 다음에 Q bar는 뭐냐면 요거에 반전된 출력이 나오는 거예요. 반전된 출력. 여기 1이 나오면 여기 0이 나오는 꼭 이제 출력값을 인버터를 거쳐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알면 이 값은 자동적으로 정해지겠죠. 자, 먼저 우리가 레벨에서 한번 동작을 시켜볼까요? 요거. 이게 만약에 latch라고 합시다. Latch.
자, 출력이 어떻게 나올까요? 자, 이 clock이 처음 들어오기 전에 우리가 flip-flop이나 latch는 파워를 탁 공급하는 순간에 요 값이 랜덤한 값이 저장이 되겠죠. 맨 처음에는 뭐 우리가 알 값이 우리가 0인지 1인지 알 수가 없어요. 뭐 두 개 값 중에 하나가 저장되어 있겠죠. 그래서 요게 0이라고 저장됐다고 하면 요거는 뭐가 나오겠어요? 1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0이 저장됐다고 가정을 합시다. 자, 만약에 우리가 0이 저장되어 있다고 가정을 하면, 자, 여기서 되겠죠. 자, 아까 latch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latch는 어디에서 동작한다고 그랬어요? 동작하는 게 high level에서 동작한다고 그랬죠. High level. 여기서 동작해. High level. 자, 그러면 high level에서 동작하는데, 자, 여기까지 우리가 미리 선을 그어 놓죠. 자, 샘플링 하는 게 clock이 high level에서 샘플링 합니다. 자, D 값, high level일 때 D 값이 뭐예요? 0이죠. 네, 그죠? Clock이 high level일 때 D 값을 받아들입니다. Latch일 때는 레벨에서 동작한다고 그랬죠. 레벨. 그 다음에 뭡니까? Low가 될 때는 레벨이 low level일 때는 동작 안 합니다. 동작이 안 한다는 건 말은 뭐냐면 저장되어 있는 값을 계속 유지시킵니다. 유지. Keep. 저장되어 있는 값을 유지시켜요. 유지. 안 바뀌고. 자, 그 다음에 요 zero high level에서 뭐가 들어왔어요? 이제 1이 들어왔죠. 1을 받아들이죠. 1을 받아들이고 다시 low level이 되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이 저장된 값을 유지시킵니다. 유지시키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계속 1이 돼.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될까요? 여기에 1이 들어왔으니까 1이 저장되어 있는데 또 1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그 값이 안 바뀌고 계속 1이 들어오겠죠. 자, 그 다음에 다시 low level이 되면 저장되어 있는 값을 계속 keep, 유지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값이 뭐가 들어왔어요? 0이 들어왔죠? 0으로 떨어지고 다시 low level이 되면 계속 0이지.
이렇게 동작을 해. 자, 거기 반해서 만약에 latch로 동작한다 그러면 latch는 어떻게 되느냐 하면 받아들인 타이밍이 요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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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때 D 값을 받아들이죠. 자, 어떻게 될까요? 자, 0이었어요. 요때 뭐가 들어왔어요? 값을, D 값을 보니까 0이죠. 그러니까 0을 받아들이고 다음 rising edge 들어올 때까지 계속 0으로 유지되겠죠. 받아들이는 게 요 순간입니다. 요 순간. 요거는 뭡니까? 굉장히 넓은 레벨에서 받아들이는 데 반해서 요거는 요 엣지 요 아주 찰나죠. 찰나의 값을 D 값을 0이었으니까 0, 요걸 받아들여요. 그리고 나서 계속 이제 유지시켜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니까 D 값이 뭐예요, 이제? 1이죠. 1이니까 예, 1로 올라갑니다. 그죠? 언제까지? 다음 rising edge 들어올 때까지 계속. 예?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계속 1이죠. 1을 받아들입니다. 언제까지? 다음 rising edge까지 계속 1을 받아들이겠죠. 그 다음에 D 값을 보니까 뭐예요? 0이죠. 예. 같은 출력이 나오지만 동작하는 게 다르죠. 엣지에서 받아들이냐, 레벨에서 받아들이냐, D 값을. 예, 그건 지금 여기서는 같은 출력이 나오지만 동작하는 게 엣지에서 받아들이냐. 예. 만약에 이걸 다르게 한다 하면 출력이 다르게 나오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요걸 가지고 여기다 걸치는 거죠. 여기 걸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high level일 때 값을 받아들이니까 만약에 latch라면 이걸 걸치게 해놨으면 여기서도 출력이 나올 수 있겠죠. 그죠? 무슨 말인가 알겠어요? 요거 high level일 때 D 값을 받아들이니까 만약에 입력이 이렇게 됐다 그럽시다. 입력이 이렇게 들어왔다 그럽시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자, flip-flop일 때는 상관없어요. 자, flip-flop일 때 자, 뭡니까? 여기서 받아들이니까 0이죠. 0을 받아들여서 그리고 다음 rising edge 때까지 계속 유지하죠. 그죠? 그냥 이 모양이 나오겠죠. 근데 latch면 어떻게 될까요? Latch면 아까 요 레벨에서 받아들이잖아요. 그죠? 레벨에서 받아들이는데 자, 요때 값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때 0이죠. 0이죠. 그 다음에 요거는 어떻게 돼요? 값이 1이 들어왔죠. 그래서 이렇게 나올 수 있죠. 맞아요? 요 레벨에서 받아들이니까 요 레벨, 요 high level일 때 요게 빨간색으로 만약에 들어왔다면 요거만큼 뭡니까? 1로 받아들이죠. 1로 받아들이고 제로 레벨로 떨어지면 keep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바뀔 수 있겠죠. 그래서 latch는 레벨에서 동작하고 그 다음에 flip-flop은 edge에서 동작하네. 그래서 출력이 어떤 경우에는 서로 다르게 나올 수도 있겠죠. 출력이. 자, 그 다음에 flip-flop이란 말이 나왔으니까 요 용어를 잠깐 보면 flip-flop이 영어로 뭡니까? Flip은 뭐야? Let's flip a coin. 우리 뭐 내기할 때, 그죠? 누가 선 하느냐, 누가 후 하느냐 할 때 동전을 던지자 할 때 flip이 동전 flip이 뭡니까? 가볍게 던지는 게 flip입니다. 영어로. Flop은 뭐냐면 아주 그냥 무거운 물건이 땅에 팍 떨어지는 소리가 flop이에요. 푹 뭐 이런 소리. 그게 영어로 의성어로 아주 무거운 게 떨어지는 소리가 flop이고 가벼운 게 틱 뭐 날아가는 게 flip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값이 0, 1, 0, 1 바뀌는 게 물건을 던질 때 나는 소리하고 좀 비슷하다. 이렇게 이제 생각해가지고 flip flop, 예? Flip 톡 일로 올라갈 때는 flip, 예? 동전 던지는 게 flip, 동전 던질 때 위로 올라가죠. 예? Flop은 뭐예요? 무거운 게 툭 떨어진 게 flop이죠. 그러니까 0에서 1로 올라갈 때는 flip, 1에서 0로 떨어질 때는 flop. 예, 그 의성어 두 개를 붙여갖고 flip flop으로 이름을 붙인 거예요. 1에서 0, 0에서 1로 바뀐다 그래서.